저희가 내일 또 재밌는 걸 준비했습니다. 우리끼리만. <laughs> 크리스마스 선물이자 좀 새해 선물 같은 거지. 저희가 내일 할 일은요, 서로 하고 싶은 거 다 들어주기. 서로 하고 싶은 데이트를 하게 해주는 거지. 근데 서로 불만이 있으면 안 돼. 아니, 불평하면 안 돼. 근데 뭐 혼자 나가고 싶으면 혼자 나가도 돼. 그래도 난 오케이야.
<laughs> 그걸 바래서 말하는 거야, 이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제 각자가 원하는 거를 할 수 있게 하는 거지. 그래서 내일은 석규가 먼저, 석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날. 뭐 그러면 내일 그러면 하고 싶은 거 하는 걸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안녕!
으아! 아싸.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얼굴이 너무 부었어요.
그러면 집에서 쉬어.
지금 하고 싶은 게 한 개 생기긴 했어.
뭐?
자기 데리고 스케일링 하러 가려고.
뭐?
<laughs> 스케일링.
아!
<laughs> 아, 올해 지나기 전에 한번 하기도 해야 되고. 전 스케일링 예약 좀 하려고요. 십삼 시에 영업 종료니까 열두 시에 할까? 두 명? 딱 하고 나와서 밥을 먹는 거지.
이응.
네네. 네. 예약 완료! 날마다 미루다 미루다 못해가지고 오늘 좀 해야 될 것 같아. 정말 알찬 일정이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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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것도 제가 하고 싶은 거랍니다. 치과 도착하기 오 분 전. 현재 심정 매우 떨림.
나 이걸 완치. 덜 아픈 스케일링.
난 이거 항상 해.
괜찮았어?
아팠어?
나?
응.
어, 별로.
하나도 안 아팠어.
나보고는 영업 하나도 안 했어. 나보고 뭐라고 했냐면은 그냥 치료 지금 하실 건 없고 사랑니 남아있는 게 살짝 썩었는데 그냥 양치 잘해주라고 하고 끝.
어. 응. 아, 진짜?
어, 자기한테 영업 많이 했어.
난 영업 많이 했는데? 진짜 난 나쁜가 봐. 그리고 사랑니 발치하셔야 되는데 하나는. 뭐 영업을 많이 한 게 아니고 내가 진짜 안 좋은 거였어.
어, 나한테 영업 하나도 안 했어.
<laughs> 근데 너무 지금 개운하고 후련해.
맞아. 계속 미뤘었잖아.
어, 밀었었는데 하길 잘했지?
응. 이제 나 배고파.
나도 배고파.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냐고?
응.
안 알려줄 거야.
아, 진짜?
어.
차 타고 갈 거야?
어, 차 타고 가야 돼. 바로 앞이긴 해.
서브웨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내가 그냥 진짜 오랜만에 먹고 싶은 음식이 있어.
아, 혹시 막 내가 좋아하는 음식 뭐 이런 거 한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진짜 내가 먹고 싶은 거야. <laughs> 자기야. 자기야, 오늘 내 날이거든?
뭐 파스타, 파스타 뭐 이런 거 아니야?
오해하지 말아줄래?
파스타? 네, 석규가 예약을 해놨대요. 그런 거 보면 국밥은 아닌 것 같아요. 김치찌개도 아닌 것 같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되나 봐.
정말 다행이야. 아! 여기는, 여기는. 아이, 아재 새끼야.
자기야, 좋아? 맛있겠다. 와, 진짜 누룽지 죽인다, 자기야. 와. 야. 우리 자기, 기력 회복하자. 의외로 괜, 의외로 괜찮지, 메뉴 선정.
자기 진짜 연해. 응.
이라도.
뭐 먹다 보니까 맛있네.
메뉴 선정 괜찮지? 은근 또 좋아하는구나. <laughs>
이, 이, 이 누룽지가 진짜 찐입니다. 아, 나 이거 가져가도 돼? 뭐 의외로 만족스러운 식사를 마치고 저희는 다음 일정으로 넘어갑니다. 다이소 간다며!
이따 갈 건데? 여기 들렸다가 갈 건데?
여기가 어딘데?
여기?
레일바이크 타는 거 아니지 진짜? 추워 죽겠구만. <laughs>
레일바이크는 오늘 날씨 이슈로 인해 포기했습니다.
그래, 잘했어.
아, 그래도 뭐 현실적으로 지금 내가 타기 싫어가지고 원래 좀 날씨 좀 따, 따뜻하면 레일바이크를 탈라 했는데
포기할 건 포기해야지. 우리 여름에도 또 할까? 원하는 곳, 원하는 곳 가기.
이렇게 배불러질 줄 알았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아, 설마 운동하러 가는 거 아니지, 자기야?
운동? <laughs>
테니스! <laughs> 설마 테니스, 뭐 헬스, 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지?
많이 아닙니다. 그런 건. 그래서 뭐 그냥 평범한 코스예요. 근데 조금 바람이랑 오랜만에 드라이브 좀 하고 싶어가지고.
불평하지 않기로 했어. <laughs> 진짜 좋다.
<laughs> 속, 속마음 집 가고 싶다.
<laughs> 잠진도 가는 거야?
점심도가 어디야?
왼쪽으로 가면 잠진도래.
<laughs> 어? 아닌데?
아, 바다다. 와, 오늘은 바다에 물이 많다.
응, 그래서 더 좋아 보여.
와, 되게 시골 마을 같아.
어, 우와, 진짜 시골 같다. 해풍으로 말리고 있어.
응.
음.
뻔한 코스긴 해도 그래도 커피 한 잔 마셔줘야 되지 않겠어?
<laughs> 뿌띠 당긴 케이크.
빵 하나 먹을까?
어, 빵 먹자. 아니, 케이크나. 오, 느낌 있는걸? 아.
맛있어?
먹어봐. 엄청 이것도 부드러워.
종인데?
어, 진짜 자기 먹는 건 줄 알았어?
응.
아니, <laughs> 자기 나를 너무 믿는 거 아니야?
그럼 난 자기한테 무한 신뢰. 그럼 그거만 알려줘. 몇 시에 일정 시작이야?
몰라.
아, 그래?
하지만 나는 아니 아니야. 말 안 해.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 난 이거 제일 싫어.
말 안 해. 아, 아, 말 안 해. 너무 그게 딱 보여. 내가 이 말을 하면 내가 내일 뭘 하고 싶은지 딱 보여.
아, 그래?
갑자기 좀 식곤증이 와가지고 빨리 마무리 짓고 오침하러 가야 됩니다. 석규가 장을 본다고 해서 마트에 왔답니다.
저녁에 파티 할 게 있어가지고.
난 딱 예상이가 만두를 만들 것 같아요. 만두. 뭐 찾는데?
어?
말해줘 이제.
어, 말해줄 수 없어, 아직.
뭔데? 아니 뭐를 사려고 하는 건데 지금?
그 그릇을 알, 말려주면 뭘 만들지 딱 아는데.
말해줘 이제.
오늘은 전을 부쳐 먹을 거야.
아, <laughs> 그럼 무슨 그릇이 필요한데?
<laughs> 그, 그, 나무로 된 그 전, 전그릇 같은 거.
뭐 이런 거?
아, 이런 거 말고 약간 이렇게 촘촘하게 돼 있는 전그릇 그런 걸 하고 싶었단 말이지. 가람이, 가람이가 너무 싫어해요.
표정이 왜 그래? <laughs> 와, 복숭아 통통 이거 먹어볼래?
좋지, 자기도 행복하지?
<laughs>
싫어, 자기?
아니야.
네, 이번에 행사 중이에요. 오십 퍼센트 세일.
여기 이렇게 좀 돼 있는 거를 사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그쵸?
해먹고 싶어.
그래, 그래. <laughs>
포인트.
아, 자기야, 일어나.
전! 전 부치자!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거는 같이 전을 부쳐 먹는 거예요. 전을 부치고 막걸리 한 잔 먹는 게 제 소원이에요.
막걸리 먼저 한 잔 먹으면 안 돼요?
어, 좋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거품이 나올 수 있잖아.
응.
꽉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 그 다음에 뜯으면
오! 오!
어, 어, 어,
와! 왜 자기 건 제일 못 뜯어?
죄송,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저희가 할 거는 새우전, 깻잎전, 두부무침, 그리고 삼색꼬치입니다. 그리고 오이, 오이고추도 있으니까 고추전까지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앉아서 막걸리 한 잔 드시고 계세요.
진짜?
네. 일단 제일 쉬운 새우전부터.
아싸. <laughs>
<laughs> 아니요, 여기 와서 드셔야죠.
아? 아, 그래? 랑이야. 그 쓰레기 봉투야.
새우 동그랑땡을 만들 거거든요.
근데 왜 갑자기 오늘 전이 먹고 싶었어?
아니, 우리가 특별한 걸 만들 게 없을까 하다가 갑자기 전이 생각났어. 전이 약간 좀 협, 협동심의 대명사 아닐까 싶어서.
나 그럼 이제 부치기 시작하는 거야?
아, 그럼 내가 제일 쉬운 거 먼저 지금 빨리 해줬으니까. 뒤집개도 필요하실까요?
아, 젓가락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짠. 김밥 냄새 나는데?
네, 맞습니다. 사실 김밥 재료로 하는 거거든요. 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무슨 일이야. 그냥 이렇게 껴.
붙이면 돼.
으아. 느낌이 이상해.
나도 해보고 싶다.
자기도 해볼래?
아. 먹어봐. 뜨거울 수도 있어.
어, 괜찮아?
아, 음. 음, 어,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어. 이거 먼저 무치는 거 맞지?
어. 마지막 꿀 녀석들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이거는 깻잎전이고요. 이거는 오이고추전.
어, 예쁘다, 근데.
이건 남은 거 동그랑땡.
<laughs>
<laughs> 맛있을 것 같아서. 와.
와, 이거는 거의 깻잎 만두인데, 만두?
아, 그래?
네, 다 올렸다.
짠. 소감이 어떠신가요?
음, 저는 사 먹는 게 낫다.
사 먹는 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뭐 경험상 재밌네요. 제가 좀 할게요. 좀 쉬세요.
그래? 짠! 드디어 전을 다 부쳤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불평불만 없이 잘 따라와준 가람이께 이 영광을 바칩니다.
그래, 짠!
어, 잠깐만. 근데 가람아, 아직 열두 시 되려면 좀 남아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게 더 있을 수도 있어.
응, 짠!
<laughs> 붙인 순서대로 먹어봐야지.
응.
음, 맛있다.
음, 새우 살이 살아있다.
맛있다, 자기야.
응, 응, 음. 이거랑 잘 어울리는데?
그치?
응.
역시 저는 막걸리야.
응.
난 단무지 좋아.
난 여기 들어간 단무지 좀 마음에 안 들어.
음,
왜? 너무 맛있어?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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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괜찮다.
음, 괜찮지, 자기야? 좀 성공적인데?
음, 짠. 음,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다.
음.
그냥 깻잎하고 고추랑 두 개 중에,
하나 딱 하기. 하나, 둘, 셋 하면은.
음, 고추.
하나, 둘, 셋. 고추! 오!
어, <laughs> 그래도 고추가 약간 식감이 더 좋긴 해.
<laughs> 어, 좋아.
음,
여름에 또 해보자.
음, 정말 좋은 것 같아. 그냥 오늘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니까 그냥 이렇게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 그래도 약간 뭔가, 뭔가 약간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해야 되나? 뭔가 내가 스트레스가 이 자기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는데 일하면서나 약간 좀 이런 스트레스 자체가 조금 해소된다고 해야 될까?
전을 구워 먹으면서 하고 싶었던 걸 했다는 생각에?
하, 그치, 그치.
음.
자기도 뭔가 내일랑 해보면 약간 조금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어. 뭐 별거 안, 하- 안 했잖아, 솔직히 말하면.
음.
근데 뭔가 내가 다 주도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딱 하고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좋은 것 같아.
음. 또 하게 해줄게. 기대해. 내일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날이니.
그래, 그래. 근데 사실 뭘 더 하고 싶다고 해도 그 체력이 안 따라주는 건가?
맞아, 맞아. <laughs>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체력이 좀 지쳐가지고. 어쨌든 남편이 하고 싶은 거 하루 종일 하기 완성!
<laughs> 완성!
<laughs> 얼굴 더 빨개지기 전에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근데 혹시 다시 킬 수도 있어요.